되는데 마지막 게 오히려 더 쉽습니다. 마지막 거를 한번 풀고 가겠습니다. 끊겼어?
네.
근데 뭘 한참 보고 있어.
켰어요.
네가 켰어?
네.
어. 정리하시오. 자, 마지막 23번 문제 읽어봐. 무슨 말인지. 너희들 거의 다 안 풀어봤을 거니까. 읽었나요? 아니, 읽기만 하고. 아, 진짜 읽으라고 해도 읽기만 하고 가만히 있는 건 뭐야? 너희들 진짜. 아, 생각해봐.
아, 아까 풀었어요.
아까 풀어봤었어?
네.
근데 도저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네.
자, 일단은 0, 1, 2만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릿수를 만들어서 각 자리에 사용된 모든 수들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0이 몇 번 사용되었는지, 1이 몇 번 사용되었는지, 2가 몇 번 사용되었는지를 보란 얘기지, 지금. 그지? 0은 솔직히 뭐 더 하나 마나니까 0을 무시하고 풀 수 있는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납득가니? 자, 그런데 풀이 방법이 여러 개가 나올 수 있는데 이런 문제 이렇게 풀어버리세요. 다섯 자리 수가 있어. 원래는 여기 0이 못 오죠, 여러분. 맨 앞에 0이 못 와요. 근데 온다고 가정해버려, 그냥. 일단. 온다고 가정해봐. 그러면 각 자리에 쓰여지는 0과 1과 2의 개수는 똑같을 수밖에 없지.
무슨 말인지 가? 다 올 수 있다라고 가정하면 0이 왔을 때 만들 수 있는 가지수와 1이 왔을 때 만들 수 있는 가지수와 2가 왔을 때 만들 수 있는 가지수와 똑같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공평할 거니까. 어차피 여기 뒤에 0, 1, 2를 다 올 수 있는 거 아니야? 그게 몇 가지예요? 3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 3의 4제곱까지가 만들어지는 거지. 각자 세 가지씩 나올 수 있을 거니까. 무슨 말인지 가죠? 그러면 여기에 0이 들어간 경우는 3의 4제곱개인 거야. 여기에 1이 들어간 경우는 3의 4제곱개인 거야. 여기에 2가 들어간 경우도 3의 4제곱개가 있는 거야. 숫자를 막 적어봤을 때. 무슨 말인지 가죠? 자, 그런데 여기에도 0, 1, 2가 들어간 개수가 몇 개일까? 어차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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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갈 거 아니야. 3의 4제곱개겠지, 전부 다. 어디 자리? 맞지? 이해되지, 이제? 그러면 0하고 1하고 2가 사용된 그 자리에서의 사용된 개수는 3의 4제곱 개인데 그런 게 5자리가 있는 거잖아. 여기에서도 들어가, 여기에서도 들어가, 여기에서도 들어가, 여기에서도 들어가, 여기에서도 들어가니까. 그지? 0, 1, 2가. 맨 앞에 자리에서 들어가는 개수만 0인 거야. 그리고 두 번째 자리에서도 0, 1, 2가 들어간 개수도 여전히 얘인 거야. 세 번째 자리에서 0, 1, 2가 사용되는 것도 결국 얘인 거야. 여기까지 가나요? 이해되고 있나요? 오케이? 되지? 그럼 여기서 뭘 빼줄 거냐면 앞에 0이 올 수 있어 없어? 앞에 0이 올 수가 없어. 맨 앞에 0이 온 경우 뺄 거야. 0이 오고 나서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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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인 경우를 제외하면 되는 거지. 똑같은 원리네. 그러면 여기에 마찬가지로 0이 와서 네모, 네모, 네모가 되고 여기 1이 와서 또 네모, 네모, 네모가 되고 2가 와서 네모, 네모, 네모가 되고 이해가셨죠? 그러면 요 놈의 모양은 0 더하기 1 더하기 2가 총 몇 번? 몇 번? 3의 세제곱 개가 사용이 되고, 그지? 맞아요. 그런 자리가 몇 자리가 있는 거야? 5자리가 아니라 4자리가 있게 되는 거겠지. 그지? 여기서도 만들어져, 여기서도 만들어져, 여기서도 만들어져, 여기서도 만들어져요가 성립하는.
되겠습니까? 그러면 다섯 자릿수로 만들 수 있는 0, 1, 2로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릿수에 모두 사용된 숫자들의 합이다. 그러니까 이거 생각하면 안 돼. 1200, 1211 이걸 더하라는 게 아니라 1211이 있으면 1 3번 사용됐고 2 한 번 사용됐다라고 해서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2를 생각하라는 얘기야, 이게. 저런 숫자 엄청나게 많을 거 아니야. 그걸 어떻게 일일이 다 적어서 풀겠어, 이거. 이렇게 풀어요. 여기까지 이해가니? 그럼 계산하는 것도 잘 봐. 얘 3이고 3이고 3의 5제곱 곱하기 5, 3의 4제곱 곱하기 4, 3의 4제곱으로 묶어내면 15 빼기 4, 81 곱하기 11 계산하면 나와. 892개. 출제 의도는 이게 아닐 거야. 출제 의도는 이게 아닐 텐데 이게 제일 빨라. 그래서 0이 항상 이거 이런 관련된 문제를 선생님이 풀 때 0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나서 그래서 0이 들어간 경우를 빼주는 게 가장 편합니다. 이 확률에서 여러분들 확률과 통계에서 이런 패턴의 문제들이 가끔 있어. 그때도 이렇게 푸는 게 가장 계산이 빠르다라는 거 잘 정리해놔. 자, 배경고 1T 본거 풀이는 마칩니다. 자, 다시 앞으로 돌아가자. 관양고 질문 몇 번까지 받았나요? 숙제가 지난 시간에 23년 관양고와 성문 풀어오기였고, 이번에 관양 23, 성문 23, 성문 24, 부흥 23, 관양 24, 1T. 관양 24는 1T였나요, 여러분? 그지? 그럼 관양 24는 1T로 여러분들이 마무리를 하고, 23은 다 질문 받았나요?
음, 했어요.
관양 23 질문 다 안 받았나? 받았나? 봐봐.